이거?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그지? 이뻐. 안경이 포인트야, 안경이.
그러니까 이 상태로. 이 상태로, 이 상태로.
아, 요즘 아주 빨리 바꿔.
이거 뭐야. 아, 반바지 좀 없애봐. 다리가 너무 매끈해서 짜증나. 자, 우리 다음 무대는 뭔가요? 곡 목록 좀 보겠습니다.
뭔가?
자, 뭐가 좋을까나. 에일리? 오.
난 EXID 위아래 어때요?
오! 위아래가 있어?
아, 근데 이거는 윤택이 형 옷 입고 해야 돼.
가자.
약간 우리는 이 옷이 약간 보이그룹.
아니, 이 옷은 아니다. 이 옷으로는 마이클 잭슨 있어?
마이클 잭슨, 마이클 잭슨. 빌리진, 빌리진.
Pick Me 어때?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핑, 콜, 있어?
있어, 있어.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와, 있네.
와, Pick Me 가자, Pick Me. 얘 약간 프로듀스 같기도 하잖아, 이거.
갑시다. 갑시다. 갑니다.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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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얘들아, 모여봐.
요즘 프로듀스 101 시즌2잖아.
모여봐, 얘들아.
오.
자, 모여서
오케이.
아, 역시.
화이팅 한번 하자, 얘들아. 우리 개벌레 보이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와자뷰!
와자비는 왜 하는 거예요?
<laughs>
와, 근데 중간에 진짜 못생겼다.
<laughs>
<laughs>
서로 못생겼대, 계속. <laughs> 니 얼굴 탓해.
이거는 베스트에서 서로 더 못생긴 사람 고른 것 같아.
<laughs> 아, 짜증나, 씨.
예!
<laughs>
가자, Pick Me.
와우.
뭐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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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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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우리는 꿈을 꾸는 소년들.
꿈을 꾸는 소녀들.
에헤이.
이 순간.
요.
나만의 날, 헤이.
Baby, yo, you are never die.
아, Pick Me라도 제대로 쳐주겠지?
아이씨. 아니야, 지금 이 쟤는 추는 거 봐.
<laughs> 이거, 아, 안무 왜 이래.
<laughs> 그냥 막춤이잖아. <laughs>
<laughs> Hey.
<laughs> Can you feel me 나를 뜨거.
빰빠빠빠빠빠빠빠빠.
Can you feel me 나를. 다 같이 가자!
가자, 가자, 외쳐, 외쳐, 외쳐.
I want you pick
Pick me
Pick me up.
me up, pick me, pick me, pick me up.
up, 뛰어!
이거 뭐야, 엉덩이잖아.
Pick me. 이거 카라잖아.
카라잖아, 이거.
그니까.
Pick me, pick me, pick me up.
근데 이것도 괜찮다. 나쁘지 않다. 근데 좀 맞다, 춤이랑.
Pick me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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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Pick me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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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썼어.
I want you pick me.
빰빰 삐빠빠 삐빠바 뿜 빠빠 뿜 빠뽀 빠 빠바바바바 삐빠뽀 빠.
여러분 외쳐요. 전소미, 김세정, 최유정,
내가 센터! 내가 센터!
진짜 못생겼다.
김청아, 김소혜, 주경영, 정재현, 김도현, 남이나, 임나연, 유여정.
<laughs>
후! 무어 빵! 빵! 빵. 내가 센터야. 내가 센터라고.
바뀌었어, 바뀌었어.
뭐야?
아, 서로 돌아가는구나, 이게.
아, 이거 너무
뭐야, 이거. 오, 쓰다듬고. 내려간다. 배꼽 내려왔어.
예.
아, 짜증나. 아, 이게 무슨 부장님 안무야.
하트 뿅.
Hey, tell me, oh, you are paradise. You feel me, 나를 쳐다봐요.
<laughs>
I want you pick
I want you pick me,
팩메이야.
me up.
pick me, pick me, pick me, 엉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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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
아, 이거 아니잖아. <laughs> 안무는 완전 2007년이야. 올라간다. Up, up. 앙증맞아.
뽐빰 삐빠빠빰빰 뽐빰빰 뽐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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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빠빰 I want you to pick me up.
일로와. 빰빰빰. 문제도 돌리고. 뻥빵빵빵. 접어서 너에게 하트를 뿅.
빠빠빠 뽐빰 삐빠빠 뽐빰 삐빰 빰빰 빰빰빰. 우! 예!
좋아, 모여봐. 마지막 피날레.
Yo!
후후.
나를 뽑아줘, man!
<laughs> 자, 투표해주세요.
예!
예. <laughs>
<laughs>
예, 나다!
아, 짜증나.
어,
예!
어, 비주얼.
꼴보기 싫어. 어우.
예!